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는 그 이름 포르쉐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카이엔 삼 점 영 V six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일, 이천이십삼 년형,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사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전차주께서 굉장히 차를 아끼셨대요. 그리고 색상 조화도 좋은데 외관은 깔끔한 블랙, 실내는 베이지 시트, 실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일 회, 부품가 이백이십만 원으로 단순 이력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습니다. 어, 신차급 풀옵션이라고 써 있는데 진짜 옵션이요. 옵션표 나중에 차량 보러 오시면 체크해 드리겠습니다만, 아시겠지만 포르쉐는 사실 중고로 살 때는 전차주가 옵션을 뭐 넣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옵션 잘 들어가 있는 차량, 차량 보러 오시면 옵션표 같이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엔진룸 열어보면 육 기통 터보 고성능 에스유브이입니다. 삼 점 영 가솔린 이천구백구십오 씨씨, 삼백사십 마력에 사십오 점 구 토크, 구동 방식은 AWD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모든 정비 다 마친 신차급 차량이고요. 출고하시면 바로 악셀 밟으시면 됩니다. 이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은 지금 포르쉐 카이엔 보고 계십니다. 실내 되게 예쁘죠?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어, 베이지와 그레이 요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요. 루프와 필러 부분 재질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스포티한 재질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위쪽에 썬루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어요. 와, 저 예전에 기억하는 분 계실 거예요. 구팔일 지티에스 출고했을 때, 그때도 물론 중고차로 샀는데 전차주가 보스 스피커하고 통풍 시트 옵션을 안 넣은 차량을 샀었거든요. 진짜 엉덩이가 더워요. 포르쉐는 통풍 시트 있는 걸 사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트 벨트 색상도 요렇게 같이 톤을 맞춰줘서 더더욱 실내가 고급스럽고 정돈돼 보입니다. 자, 보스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일 열 공간 살펴보셨고요. 확실히 신형 포르쉐가 스티어링 휠도 예쁘고 요 디스플레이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잘 정리된 요런 버튼들도 확인이 됩니다. 시동을 끄면 얘가 all black으로 요렇게 전환이 되면서 더더욱 실내 깔끔해지더라고요. 차키도 두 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열 보러 가시죠.
자, 이 열 공간 왔습니다. 체크를 하나하나 해드릴게요. 썬루프 요 머리 위까지 넓게 열립니다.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리고 좌석 시트백 부분까지도 베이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뒤에서 보면 더더욱 화사합니다. 벨트 색상도 요렇게 시트 색상하고 맞춰서 좋고요. Sunshade 전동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됩니다. 어, 시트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시트 요렇게 각도 조절이 되는 거 요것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거 각도 조절 되는 거 은근히 큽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이 열 시트 각도 조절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오 인승 모델입니다. 요렇게 올라가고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시죠. 포르쉐 카이엔 삼 점 영 V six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 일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사백팔십 킬로미터, 신차가 일억 삼천구백칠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전차주께서 굉장히 차량 아껴서 타셨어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일 회, 부품가 이백이십만 원으로 단순 이력 잡혀 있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색상 조화, 블랙에 베이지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옵션 상세하게 궁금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일억 천구백구십만 원, 할부 리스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스타카와 상담하세요. 자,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실 분들은 수원역 이용하시면 되고요. 고속버스, 열차 모두 수원역이고 미리 연락하시면 저희가 픽업 서비스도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하나였어요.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하시고요. 영상 촬영하는 차량 외에도 중고차가 필요하다, 내 차를 팔아야 한다, 위탁을 맡기고 싶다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와 함께하세요. 믿을 수 있는 곳 스타카가 정답입니다.